무더운 날 생각나는 동네 여름 태백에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원도 동해안 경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태백시 황지동 시내 숲속에 위치하고 있는 2층 주택을 소개할게요. 현재 50% 할인된 반값에 나온 매물입니다. 함께 보시죠. 수도권에서 오시면 중앙고속도로 남원주 톨게이트에서 130km, 차로 2시간 10분 정도 38번 국도를 타고 태백 방향으로 오시면 오늘 매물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주말 오전 삼척 방향에서 통리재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고원의 도시 태백입니다. 현재 온도 22도, 여기 동네는 확실히 시원합니다. 인정이에요. 통리에는 5일, 15일, 25일 열흘마다 통리장이 열립니다. 오늘 물건지로 가고 있어요. 태백꿈 탄탄 이음터, 여기는 태백 평생학습관과 교육도서관 예정 부지입니다. 그 뒤에 오늘 매물이 있어요.
목적지 주변입니다.
공영주차장에서 촬영을 시작할게요. 현재 위치 확인해 주세요. 여기 도서관 부지이고 그 뒤쪽에 오늘 매물이 있습니다. 오늘 매물까지 걸어서 가볼게요. 건물 뒤로 큰 담장이 있어요. 여기 철조망 너머가 오늘 매물 부지로 나옵니다. 부지가 넓습니다. 한참을 돌았어요. 노란 차 한 대가 주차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벽돌 구조의 2층 건물이 나옵니다. 경매번호 2024 타경 724 3차 최저 매각가격은 4억 7,389만 9천원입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으로 진행합니다. 주변에 크고 작은 나무들이 건물 주위를 감싸고 있습니다. 숲속에 온 것 같아요. 현재 집주인이 거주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건물 옆에 차량이 주차되어 있습니다. 마당도 넓게 쓰고 있습니다.
여기 큰 나무는 은행나무와 돌배나무로 추정이 됩니다. 그 앞에 나무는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건물 뒤로는 주목이 있다고 나오네요. 이쪽으로는 큰 담장으로 쳐져 있습니다. 창고에는 학원차가 한 대 주차되어 있네요. 오늘 부지에 모두 포함됩니다. 주변은 깨끗하게 정비가 되어 있고요. 학원 건물이 많이 들어서 있습니다. 인근에 황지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교육단지입니다. 예전에는 문이 설치됐던 것 같아요. 현재는 철거가 된 상태입니다. 이건 엄나무 같아요. 잡초가 아주 많네요. 관리는 잘 안되고 있어요. 여기로 쪽문이 있습니다. 시내 한복판에 이렇게 멋진 단독주택이 자리 잡고 있어요. 회장님 주택 같아요. 위에서 지적 경계 확인해 볼게요. 태백시 황지동 86-8 전 248평입니다. 황지동 86-28 전 205평입니다. 황지동 86-32 전 33평입니다. 합계는 487평입니다. 경매정보 살펴볼게요. 소재지는 강원특별자치도 태백시 황지동 86-8 외의 두 필지입니다. 물건 종별은 주택, 토지 면적은 487평, 건물 면적은 73평입니다. 채무자 소유자는 개인, 채권자는 금융기관 두 곳이 있어요. 3차 최저가는 4억 7천만 원, 입찰보증금은 최저가의 10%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감정평가 가격 시점은 2024년 6월, 토지는 세필지 487평으로 공시지가는 평당 130만원 내외, 감정가는 평당 180만원 내외입니다. 토지 합계 감정가는 8억 8천만 원입니다. 땅값이 전체 감정가의 90%를 넘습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도시계획구역, 개발촉진지구, 하수처리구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폐광지역 진흥지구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벽돌조 시멘트 기와지붕으로 되어 있어요. 건물의 사용승인일은 1984년 42년차 건물입니다. 건물 샤시 현관문 일부는 리모델링을 하신 것 같아요.
1층 34평, 2층은 22평, 지하창고와 보일러 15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1, 2층 개별 난방으로 되어 있어요. 제시외로 다용도실, 창고 2동, 차고가 있습니다. 오늘 매물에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황지초등학교 북측 인근에 위치하고 주위는 근린생활시설, 연립주택이 있는 주택지대입니다. 부정형 토지이고 건물은 토지 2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 2번은 공부상 전이고 현황은 대지로 이용 중입니다. 토지 1번을 통해서 건물까지 진입할 수가 있어요. 토지에 대한 농지 취득 자격증명 서류는 없다고 나옵니다. 임차인이 한 분 계신데요. 별도 임대차 관계는 없고 채무자의 배우자, 시동생이 거주 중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2018년에 증여에 의한 소유권 이전이 있었고 말소기준 등기는 대부회사입니다. 그 외에 가압류가 있어요. 채권액 합계는 19억 원입니다. 예상 배당표에서 1순위 근저당만 일부 배당을 받고 이후 권리는 모두 소멸됩니다. 주변 광역지도입니다. 주변 지도입니다. 근처에 초등학교, 마트 등 생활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매물 옆에 교육도서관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그 앞으로 태백 시내 중심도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서쪽 철길 너머 언덕에 태백시청이 있습니다. 법원에서 제공한 사진입니다. 건물 주변 사진이 있는데요. 건물 내부 사진은 별도로 제공이 되지 않았어요. 아쉬워요. 오늘은 태백시 황지동 시내 숲속에 위치하고 있는 2층 주택을 소개해 드렸어요. 현재 50% 할인된 반값 매물이지만 4억대가 넘는 부담스러운 가격입니다. 땅값이 감정가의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요. 500평에 가까운 넓은 토지라서 오늘 매물을 낙찰받는다면 건물 옆 필지는 매매로 수익을 발생시키고 나머지 공간을 활용해서 가격에 대한 부담을 줄여야 할 것 같습니다. 매물 주변에 숲이 잘 조성이 되어 있어서 내부 수리만 한다면 멋진 단독주택이 될 것 같아요. 실거주용으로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매각기일에 맞춰 경매 입찰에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매물은 영월지원 경매 1계에서 진행합니다. 강원도 동해안 지역에 더 많은 전원주택, 토지, 경매, 공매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채널 멤버십으로 응원해주세요. 이상 강원도 동해안 경매 부동산입니다.